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즈니스투데이 고유경입니다. 일월 십오일 금요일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김근식 서울 송파병 당협위원장은 십사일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최재형 감사원장을 비난한 것과 관련해 임 전 실장이 도를 넘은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진보 정권의 비서실장이라는 사람이 헌법상 독립기관인 감사원장을 집 지키는 충견쯤으로 간주하는 비민주적 사고방식이 은연중 드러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최재형 감사원장의 전력수급계획 변경 과정 감사를 윤석열에 비유하는 건 이해되지만 갑자기 전광훈에 갖다 붙이는 건 정말 도를 넘어선 막무가내식 비난일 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기아가 올해 일 분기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적용해 출시되는 전기차의 전용 전기차 차명 체계를 이브이로 결정하고 전동화 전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기아 송호성 사장은 십오일 유튜브 채널과 글로벌 브랜드 웹사이트를 통해 열린 뉴 기아 브랜드 쇼케이스에서 사명 변경을 통해 기존 제조업 중심의 사업 모델에서 벗어나 혁신적인 모빌리티 제품과 서비스를 통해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고객들의 삶의 가치를 향상시킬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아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곱 개의 새로운 전용 전기차 라인업을 갖추고 모든 차급에서 현대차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적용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가 십오일 온라인으로 열린 삼성 갤럭시 언팩 이공이일에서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삼성의 상반기 주력 스마트폰인 갤럭시 에스 이십일은 각각 육 점 이 인치와 육 점 칠 인치의 갤럭시 에스 이십일과 갤럭시 에스 이십일 플러스, 그리고 육 점 팔 인치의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삼 종으로 출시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는 빠른 구동 속도는 물론 에너지 효율성과 파이브지 연결성, 에이아이 성능까지 확보했다는 평가입니다. 삼성은 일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일월 이십구일 공식 출시할 예정입니다. 카카오의 지도앱 카카오맵을 통해 일부 이용자들 신상을 파악할 수 있다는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십오일 아이티 업계에 따르면 카카오맵 이용자가 자신의 신상 정보를 즐겨찾기로 설정해놓고 이를 전체 공개로 둔 것이 다른 이용자들에게 노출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카카오 측은 즐겨 찾는 장소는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개인정보가 아니어서 기본값을 비공개로 할 이유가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다만 카카오 측은 즐겨찾기 폴더 기본 설정을 비공개로 변경 조치를 완료했다며 추가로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지도 살펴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전자동 세탁기 그랑데 통버블을 십오일 국내 시장에 선보입니다. 그랑데 통버블은 십육에서 이십삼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특히 이십삼 킬로그램 제품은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전자동 세탁기 중 최대 용량입니다. 삼성전자의 버블 세탁 기술은 버블이 액체 세제의 세척력을 극대화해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이중 안심 필터가 꼼꼼하게 먼지를 채집하고 백팔십 도로 열려 필터를 세척하거나 건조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삼성전자는 소량의 빨랫감을 자주 세탁하는 소비자들을 위해 삼 킬로그램 용량의 소형 세탁기도 출시할 예정입니다. LG전자 올레드 갤러리 티비가 덴마크 프리미엄 인테리어 브랜드 보컨셉과 함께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선보입니다. 십오일 엘지전자에 따르면 이 회사는 홍콩 중심가에 위치한 매장 세 곳에 엘지 올레드 갤러리 티비와 보컨셉의 제품을 활용해 프리미엄 리빙 공간을 조성했습니다. 엘지전자는 고급 인테리어 매장을 찾는 프리미엄 고객들에게 설치 공간과 어우러져 집안에서 인테리어 오브제 역할을 하는 엘지 올레드 갤러리 티비의 차별화된 디자인을 집중적으로 알릴 계획입니다. 엘지전자 이상봉 홍콩 법인장은 엘지 올레드 갤러리 티비가 제시하는 라이프스타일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프리미엄 고객 대상 마케팅을 지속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에스건설은 유튜브 채널 자이티비를 통해 가평 자이 견본주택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방송은 지에스건설 분양소장과 배우 이계인 씨가 출연해 가평자이의 교통과 학권, 생활 편의시설 등을 소개했습니다. 지에스건설 관계자는 최근 코로나로 견본주택 방문이 어려운 고객들을 위해 실시간으로 생생한 정보를 제공하고 고객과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라이브 방송을 제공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지에스건설은 건설업계 처음으로 견본주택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으며 자이티비는 현재 이십사만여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김학의 전 법무차관의 불법 출금을 전후해 법무부 출입국 관련 직원들이 김 전 차관 출입국 정보 조회를 위해 전산에 접속한 횟수가 기존에 알려진 것보다 훨씬 많은 육백팔십일 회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법무부 과천청사에 있는 출입국 심사과 직원들의 무단 조회 외에도 인천공항에 있는 법무부 산하 출입국 외국인청 직원들도 가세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 검찰 관계자는 김 전 차관 불법 출금 및 은폐 의혹 수사에서 누가 이런 사찰 수준의 조회를 지시했는지 밝혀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출마한 나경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십오일 서울시청에서만큼은 성범죄를 근절하겠다는 독한 의지로 재발 방지와 이 차 가해를 막기 위한 섬세한 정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나 전 의원은 평소에 틈만 나면 여성인권, 남녀 평등을 외치던 사람들이 명백한 범죄 행위의 피해자를 두고 피해 호소인 운운했다며 진영 논리에 매몰돼 정신 나간 일들을 저질렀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나경원이 이끄는 서울시청에서는 이런 끔찍한 성범죄는 절대 있을 수 없을 것이라며 일단 박원순 전 시장 성추행 혐의에 대한 대대적인 감사와 진실 규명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비즈니스 투데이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